삼성전자 무풍 벽걸이 에어컨 모델입니다. 냉방 면적 십팔 점 칠 제곱미터, 약 오 점 육 평형으로 원룸이나 작은 방, 사무실 등 소형 공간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인버터 방식으로 전력 소모를 줄이면서도 꾸준한 냉방이 가능하며 에너지 소비 효율 일 등급으로 전기요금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실외기가 포함된 구성으로 설치 후 바로 사용이 가능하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본 설치비는 별도로 책정되지만 전국 무료 배송이 가능해 지방 거주자에게도 부담 없이 추천할 수 있습니다. 설치는 주문 후 삼십오 일 내 전화 또는 문자로 일정 안내가 이루어지며 업체 직송으로 빠르게 진행됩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전기요금이 확실히 절감됐다, 무풍 기능이 쾌적하고 바람이 직접 닿지 않아 좋다는 후기를 남기며 높은 만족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판매자 평점도 이백십삼 건 이상의 평가에서 약 칠십칠 퍼센트의 긍정 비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력 효율, 쾌적한 무풍 냉방, 그리고 실외기 포함 구성까지 모두 갖춘 이 삼성 무풍 벽걸이형 에어컨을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삼성전자 벽걸이 에어컨 테이컴퍼니 프로모션 모델입니다. 최대 십오 평까지 냉방 가능한 인버터 제품으로 가정용부터 원룸, 소형 매장까지 폭넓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모던한 화이트 디자인으로 깔끔한 실내 인테리어와 잘 어우러지며 인버터 방식이 적용돼 전력 소모는 낮추고 냉방 효율은 높였습니다. 무더운 여름철에도 빠르고 조용한 냉방이 가능한 실속 있는 모델입니다. 가격은 삼십칠만 원으로 합리적인 수준이며 무료 배송과 수도권 중심의 전문 설치 서비스를 통해 빠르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배송은 우체국 택배를 통해 진행되며 주문 후 삼십오 일 내 전화 또는 문자로 일정 안내가 제공됩니다. 판매자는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긍정평가를 받은 테이컴퍼니로 실제 사용자는 설치가 정확하고 제품도 잘 작동해 만족스럽다, 가성비가 뛰어나고 성능도 충분하다는 후기를 남겼습니다. 합리적인 가격, 신뢰도 높은 설치, 그리고 넉넉한 냉방 성능을 갖춘 이 삼성 벽걸이형 에어컨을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캐리어 인버터 벽걸이형 에어컨 디에이알씨 팔 모델입니다. 약 팔 평형 공간까지 커버 가능한 냉방 전용 제품으로 원룸이나 사무실, 안방 등 다양한 공간에 적합합니다. 총알 설치와 실외기 포함 구성으로 빠른 설치와 간편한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에너지 효율 등급은 오 등급이지만 인버터 방식으로 운전 효율은 우수하며 불필요한 전력 소비를 줄여줍니다. 제품 가격은 사십만 구천구백 원으로 기존 가격 대비 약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됩니다.
배송은 업체 직송으로 진행되며 주문 후 삼십오 일 이내 전화 또는 문자로 설치 일정이 안내됩니다. 판매자는 오렌지 공조로 구십팔 퍼센트 이상의 고객 만족도를 기록하고 있으며 설치가 빠르고 실외기 포함이라 편리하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다는 실제 사용자 후기가 신뢰도를 높여줍니다. 설치 지역은 수도권 중심으로 빠른 대응이 가능하며 에어컨 철거, 냉매가스 충전, 진공작업 등도 함께 지원되는 점이 장점입니다. 실속 있는 구성, 안정된 설치 서비스, 그리고 소비자 만족도가 높은 이 캐리어 벽걸이형 에어컨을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캐리어 에어컨 벽걸이형 모델입니다. 약 육 평형 공간에 적합한 인버터 벽걸이 에어컨으로 원룸이나 가정의 안방, 사무실 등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이 제품은 실외기 포함 구성으로 냉매가스 및 진공 작업까지 기본 포함된 조건이며 에어컨 철거 조건부에 대해서도 무료 혜택이 제공됩니다. 따라서 새로 설치하거나 교체가 필요한 경우에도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설치 방식은 방문 설치이며 서울, 경기, 인천, 천안, 아산 등 수도권 위주로 빠른 설치가 가능합니다. 총 냉방 면적은 약 십팔 점 칠 제곱미터로 효율적인 공간 냉방이 가능합니다. 인버터 방식이 적용되어 소음은 줄이고 전기요금은 절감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가격은 삼십이만 구천 원으로 오십팔 퍼센트 할인된 금액이며 이천삼백육십오 개 이상의 상품평과 구십육 퍼센트의 만족도를 기록하고 있어 신뢰도도 높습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설치 기사님이 친절하고 설치도 빠르다, 이 가격의 실외기 포함은 가성비 최고라는 후기를 남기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가성비, 실외기 포함 구성, 빠른 설치 서비스까지 고려한 이 캐리어 벽걸이형 에어컨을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엘지전자 인버터 휘센 벽걸이 에어컨입니다. 중소형 공간에 최적화된 이 제품은 정숙한 운전과 우수한 냉방 효율을 자랑하는 인버터 벽걸이형 에어컨입니다. 에너지 효율 등급은 오 등급이지만 엘지만의 인버터 기술을 통해 전력 소모를 줄이면서도 빠른 냉방이 가능합니다. 설치 가능한 공간은 약 오 점 칠 평으로 원룸, 침실, 공부방 등 다양한 공간에 적합합니다. 디자인은 군더더기 없이 심플하며 벽에 설치했을 때 깔끔하게 어우러지는 점이 특징입니다. 배송은 엘지전자의 공식 설치팀을 통해 진행되며 빠르면 지정일 설치도 가능합니다. 실제 구매한 사용자는 시작부터 냉방 속도가 빨라 만족스럽다는 후기를 남겼고, 또한 소음이 적고 디자인이 세련되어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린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이처럼 사용자들의 긍정적인 후기가 많은 제품으로 신뢰할 수 있습니다. 무상 보증 기간을 최대 오 년까지 선택할 수 있어 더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할부 및 카드 할인 혜택도 다양하게 제공돼 부담 없는 구매가 가능합니다. 냉방 성능, 브랜드 신뢰도, 설치 만족도까지 모두 갖춘 엘지 휘센 벽걸이 에어컨을 적극 추천드립니다.